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아홉 시인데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죠. 오늘 날씨가 아주 올겨울 들어서 제일 추운 것 같아요. 아침에 눈이 많이 온 줄 알고 나갔더니 눈은 없더라고요. 없고 바람이 굉장히 차더라고요. 바람이 굉장히 차서 강아지 데리고 나갔다가 아우 추워서 혼났어요. 지금 우리 베란다 온도는 지금 한 구 도 정도 됐습니다. 구 도 정도 되는데요. 제가 아침에 일찍 나와서 베란다 온도를 보니까 오 도더라고요. 영상 오 도인데 이제 이 정도 뭐 베란다 안에서는 웬만해서는 얼지 않아요. 웬만해서는 얼지 않고 저는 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우는 게 오히려 여름에 걸이대에 키우는 것보다 요 겨울에 요 베란다에서 키우는 게 더 아주 수월하게 잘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베란다에서는 이제 겨울에는 이제 물 조절만 잘하면은 웬만해서는 얼지 않고 또 그렇게 그 아주 베란다에 다육이들이 얼 정도로 큰 추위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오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베란다부터 나와서 온도 체크를 해봤는데요. 베란다 온도가 이제 많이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고 적당한 오 도, 영상 오 도 정도 정도면 요 다육이들한테는 적당한 온도죠. 아우, 정말 어저께 눈 오고 막 바람 불고 하들 하면은 오늘 아침에 굉장히 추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춥기는 추워도 눈이 와, 오지 않아서 길도 미끄럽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베란다에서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 이제 추위에 날씨에 굉장히 민감한데요. 날씨가 추워진다 하면은 뭐 어떤 분들은 뭐 신문지도 덮고 뭐 뽁뽁이도 덮고 막 그러시는데 베란다에서는 그럴 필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베란다에서는 이렇게 문만 닫아놔도 이 다육이들은 영하 일, 이 도에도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요 노블이 이렇게 아주 자구들을 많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 자구가.
이제 이렇게 베란다로 들어온 지 그죠 한 곧 됐잖아요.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물들은 그래도 많이 빠지지는 않고 서서히 이렇게 지금 빠지고 있어요. 요 레드베리 좀 보세요. 요 아주 따먹고 싶었죠? 요 정도로 이렇게 예쁘게. 베란다는, 베란다는 낮에 되면 또 온도가 상당히 올라가요. 낮에 되면 온도가 상당히 올라가 가지고 저는 낮에는 문을 항상 열어놓, 영하로, 바깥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낮에는 항상 문을 열어놔요. 문을 열어놔서 서늘하게, 서늘하게 그렇게 키우는데요. 요 베란다한테는, 베, 아니, 베란다 다육이들은 계모가 돼야 된다고 하잖아요. 좀 춥게, 춥게 그렇게 쌀쌀해도 웬만하면은 바깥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안에서 얼지 않으니까 베란다 문은 항상 열어놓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요 크리스마스 이제 꽃이 이렇게 폈던 게 이제 다 지고 없네요. 그 꽃이 한참 가더니 요 홍매화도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었더니 이제 물이 조금씩 빠졌죠. 요 호빗땅인도 많이 빠지기는 빠졌어도 그래도 아직은 이렇게 예쁨은 많이 유지하고 있죠. 요 아이는 아마빌레인데요. 아마빌레 요 아이 합식한 아이인데 예쁘죠. 지금 요 아이도 화분이 이렇게 이제 넘쳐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내년쯤이나 해줄까 생각 중이에요. 요 아이들이 조금 더 얼굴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소인재도 요 소인재가 그냥 금이 아니고 소인재인데 요 아이도 걸이대에다 놓고 키웠더니 굉장히 이렇게 아주 짜글짜글하게 짱짱하게 너무 예쁘죠. 이런 소인재도 금이 아니래도 이렇게 키우면 이렇게 아주 너무 예뻐요. 요 아이는 제가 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날 분갈이를 해준 애인데요. 요 일 년 동안 걸이대에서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요 아이들은 좀 물을 좋아하는 편이죠. 소인재들은. 요 라일락, 요 라일락도 이렇게 보라보라한 요 기가 아직도 이렇게 있죠. 근데 요 실크베일은 이렇게 물이 다 빠졌어요. 베란다에서는, 아, 걸이대에서는 굉장히 여기에 예쁘더니 물이 이렇게 다 빠졌어요. 요 꽃대를 잔뜩 물은 거를 제가 꽃대를 다 잘라서 지금 잎꽂이를 해놨는데 거기서 자구가 나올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요 소인제 금도 이렇게 아직은 물이 빠지지 않고 있죠. 요 소인제 금은 많이 빠졌어요. 이렇게 초록초록하죠. 아까 아이는 물이 좀 아직도 남아있는데 요 아이는 많이 빠졌어요. 요 온슬로우, 온슬로우 군생인데요. 요 아이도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지 않았더니 그냥 이렇게 보고 있고요. 요 백모단, 요 아이는 지금 백모단인데요. 백모단이 너무 웃자라서 제가 다 잘라서 적심을 해줬더니 지금 이렇게 짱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해리왓슨, 해리왓슨을 요 아이 분갈이를 해서 합식을 해줬는데요. 걸이대에 못 나가니까 작년에는 걸이대에 나가면 다 노랗게 예쁘게 물이 들더니 이렇게 물은 퍼렁퍼렁합니다. 요 신월이 요새 꽃돌이 많이 피던데 우리 집 신월은 이렇게 꽃이 안 펴요. 이렇게 다 그냥 퍼렁이로 이렇게 자라고 있죠. 요 에둘리스도 요 아이들이 이제 겨울이니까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죽은 것 같이 얼음하고 있더니 오늘 보니까 이렇게 다 아주 푸른 잎이 싱싱하게 이렇게 살아나고 있죠. 요 아이는 죽은 아이들 가지치기를 해서 여기다 심어준 아이인데요. 이렇게 다 각몸으로 이렇게 심어줬는데 이 아이들도 다 뿌리 내렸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내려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요 같은 레드베리래도 요 아이는 제가 잎꽂이를 해서 심어준 아이인데요. 잎꽂이를 해서 심어준 아이라 요 아이는 많이 이렇게 안에도 잎꽂이한 아이들이 바글바글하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레드베리는 이렇게 아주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필히 햇빛에 내놓고 키워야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는 룬데리 군생인데요. 꽃이 이쁜 아이 룬데리. 이 아이가 베란다에서 걸이대에 나가지 못하고 베란다에 있었더니 이렇게 웃자라 가지고 이렇게 수형이 밉게 됐어요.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은 사랑초가 씨앗이 날아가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박혀 가지고 이렇게 지금 사랑초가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사랑초가 여기 와서 이렇게 얹혀 살고 있습니다. 룬데리 화분에 사랑초가 이렇게 얹혀 살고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노란 꽃을 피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씨가 날아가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 룬데리 군생으로 된 아이들 보면 너무 예쁘던데 그런 아이 하나 들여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집 꽃피는 염자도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렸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꽃이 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햇빛을 본 쪽은 이렇게 꽃이 폈는데 이렇게 햇빛을 안 본 쪽은 이렇게 꽃대가 없어요. 확실히 햇빛에 달궈야 이 아이들은 꽃이 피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요 아이들은 제가 못난 이들을 다 잘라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합식해 준 아이, 아이들이에요. 네, 오늘은 이렇게 꽃기린 꽃 보시면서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네 베란다에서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